과거 중국보다 앞서 있던 우리나라 주력 산업이 세계 시장 점유율에서 무섭게 성장하고 있는 중국에 뒤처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 미래 먹을거리 산업 발굴이 시급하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8일 전국경제인연합회가 우리나라 10대 수출 품목을 8개 산업으로 재구성해 세계 시장 점유율을 중심으로 중국과 비교 분석한 결과 스마트폰, 자동차, 조선해양, 석유화학, 정유, 철강 등 6대 산업의 세계시장 점유율에서 중국이 앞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분석에 따르면 스마트폰, 자동차, 조선해양, 석유화학 산업은 과거 중국보다 앞서 있었으나 최근 중국이 역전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특히 스마트폰과 자동차까지 중국에 뒤진 것으로 나타나 우리나라 미래 먹을거리 산업 발굴이 매우 시급한 상태입니다. 스마트폰은 2014년 2분기 판매량 기준 우리나라가 중국에 1.2%포인트 뒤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화웨이, 레노버, 샤오미 등 중국의 주요 스마트폰 기업 9곳의 세계 시장 점유율 합계와 우리나라 삼성, LG의 세계 시장 점유율 합계를 비교한 결과 중국은 31.3%, 우리나라는 30.1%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는 고가 제품군에서는 애플 아이폰의 인기가 여전하고 중저가 제품군에서 가격 경쟁력과 기술력까지 겸비한 중국 업체들의 다양한 제품들이 자국 시장에서 큰 인기를 얻으면서 우리나라 기업의 세계 시장 점유율에까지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됩니다. 자동차 산업의 경우 중국 기업이 생산한 차들만 따로 집계한 결과 2009년에 추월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초 2003년에 337만 대 5.4%였던 우리나라는 46만 대 차이로 291만 대 4.7%인 중국보다 우위에 있었으나 2009년 243만 대가량 격차를 보이며 역전됐습니다. 이후 2013년 우리나라 생산량은 863만 대 9.8%, 중국은 1,097만 대 12.5%를 생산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업계 한 전문가는 우리나라는 해외 생산을 통해 세계 점유율을 9%까지 확대했으나 정체기에 접어든 반면 중국은 내수를 기반으로 해외 메이커의 기술을 빠르게 습득해 세계 시장 점유율 10%를 돌파할 수 있었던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통상 에틸렌 생산 능력을 국가별 세계시장 점유율 비교 기준으로 사용하는 석유화학 산업은 2003년 우리나라는 585만 톤 5.34%, 중국은 578만 톤 5.27%로 우리나라가 약간 우세를 보였으나 2004년 중국이 역전한 이후 2013년에는 우리나라 835만 톤 5.4%, 중국 1,876만 톤 12.2%로 1,041만 톤의 큰 격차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양국의 10년간 연평균 증가율은 우리나라 3.6%, 중국 12.5%를 기록했습니다. 이에 대해 업계에서는 우리나라가 지속적인 설비 투자를 통해 세계 시장 4위권으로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으나 중국은 2000년대 초반부터 추진된 10차에서 12차 경제 5개년 계획을 통해 석유화학산업을 전략산업으로 집중 육성한 결과 우리나라를 추월하고 세계 시장 2위도 달성할 수 있었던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또 조선해양산업에서도 중국은 이미 우리나라를 앞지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중국 국가 차원의 적극적인 수요 진작과 금융 지원으로 조선해양시장 3대 지표인 수주량, 건조량, 수주잔량 전 부문에서 모두 세계 1위를 기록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와 같은 중국의 성장에 우리나라 조선해양산업도 양적 성장이 아닌 질적 성장으로의 전략 수정이 불가피해 보입니다. LNG선, 드릴십 등 아직은 중국에 앞서 있는 고부가가치 선박 분야에서 민관의 아낌없는 R&D 투자를 통해 대중기술 격차를 벌려놓은 것이 필요합니다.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산업은 10년 전이나 2013년이나 여전히 중국에 앞서는 것으로 조사됐으나 앞으로 중국의 위협이 만만치 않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 중국 반도체 시장이 차지하는 비율이 절반에 가까워지고 있는 가운데 최근 중국 정부가 자체 투자 여력이 미흡한 자국 반도체 기업 육성을 위해 1,200억 위안 한화 약 20조 7,540억 원에 달하는 국부펀드를 신설한 것으로 알려져 중국의 추격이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이를 대비하기 위해서는 웨어러블, 사물 인터넷, 자동차 등의 차세대 분야에서 늘어날 반도체 수요 물량에 적시 대응해 세계 시장 선도자로서 살아남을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합니다. 디스플레이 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양국의 2008년부터 2013년까지 최근 5년간 연평균 매출액 증가율을 살펴보면 우리나라는 5.6%에 그쳤지만 중국은 29.0%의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최근 중국 정부가 자국 LCD 패널 기업에 대한 적극적인 금융 지원으로 LCD 생산 라인을 확충하고 있을 뿐 아니라 올해부터 6세대 이하 LCD 유리기판 관세율을 4%에서 6%로 인상하는 등 자국 LCD 산업 육성을 위해 지원, 보호 정책을 추진하고 있어 우리나라 기업에 위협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철강과 정유 산업의 경우 조강 생산량과 석유 정제 능력을 기준으로 세계 시장 점유율을 분석할 때 2003년에 이미 중국이 더 큰 산업이었습니다. 문제는 지난 10년간 그 격차가 훨씬 많이 확대됐다는 것.
중국의 철강 산업은 10년 사이 세계 시장 절반 가까이 차지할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2003년도 중국의 세계 시장 점유율은 22.9%지만 2013년에는 이에 2배가 넘는 48.5%의 점유율을 보인 반면 우리나라는 같은 기간 세계 시장 점유율이 2003년 4.8%에서 2013년 4.1%로 감소했습니다. 특히 중국산 철강재는 우리나라 내수시장에도 확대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철강재의 원산지가 표기되지 않은 우리나라의 제도적 미비로 철강재 부문 대중무역 수지는 2003년 약 27억 달러 흑자에서 2006년 적자 전환 이후 2013년 약 34억 달러까지 계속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유산업 또한 중국의 양적 성장이 눈부십니다. 석유 정제 능력을 기준으로 세계 시장 점유율을 살펴보면 중국은 2003년 6.6%에서 2013년에는 약 2배 늘어난 13.3%의 점유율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우리나라는 2003년 2.8%에서 10년 후에는 0.2%포인트 늘어난 3.0%를 기록하는 데 그쳤습니다. 유한익 전경련 산업본부장은 중국 제조업은 추격형 전략을 바탕으로 가격 경쟁력과 기술력까지 갖춘 제조업 2.0에 진입했다고 볼 수 있다고 진단하며 우리나라 대부분의 주력 산업이 중국에 따라잡히고 있는 상황에서 한중 FTA 체결은 중국의 내수시장을 적극 공략함으로써 백척간두의 위기에 빠진 대한민국 주력 산업을 다시 구출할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기업은 중국과 격차를 벌릴 핵심 기술력 확보와 기존 사업 영역 이외 새로운 사업 발굴에 모든 역량을 집중해야 한다며 올해 우리나라 주력 산업의 평균 나이는 55세로 2019년이면 환갑이라며 사람의 평균 수명과 달리 제품과 기술의 수명 주기는 갈수록 짧아지고 산업 간 경계가 허물어지고 있는 시점에서 새로운 주력 산업 발굴이 절실하다. 엔터테인먼트, 헬스케어 등 새로운 국가대표 산업을 발굴하고 육성하려면 민관이 함께 새 산업 운동을 추진해 해외 시장을 개척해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